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봤던 이누야샤 오의난무입니다.
さあ、モードを選びましょう。ストーリーモードですね。
가볍게
ストーリー 犬夜叉のショー。
스토리 모드를 이제 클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俺は犬夜叉。
재탕이긴 한데
50年前に紫根の玉を。
괜찮을 것 같아요. 많은 걸 이제 배워왔습니다. 바람의 바람의 상처, 바람의 상처. 멀리서 이제 이게 바람이면 원거리 날 지원해주고, 나무면은 이제 상대방 파트너를 원거리로 때리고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돌로 하면은 어? 너 왜 근데 살아있냐? 아, 가득 효과가 뭐냐? 바람의 상처. 그렇지. 너무 쉽게 클리어 했습니다. 옛날에 했을 때도 느낀 거지만 게임 자체가 굉장히 재밌기 때문에 찍는 나도 굉장히 만족스러워. 이누야샤가 옛날부터 하도 많이 봐온 만화고 완결편까지 꼭 챙겨봤던 이런 씨. 어라, 너도 참 대단하구나. 아니, 이게 지금 대화를 대사 치고 있는데 상당히 못 배웠어. 자, 잠깐만, 뭔가 어시스트가 좀 작은데? 낙법 치면 폭류파. 그리고 바람의 상처. 바람의 상처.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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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차타. 낙법 쳤니? 아이고, 안 쳤네. 한 번 더! 한 명은 걸리게 돼 있죠. 이래서 게임을 할 때 이제 몰려다니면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AOS 게임 할 때 몰려다니지 마세요. 이렇게 한 번에 쌈 싸먹히는 수가 있어요. 누가 맞았냐, 근데? 아, 시치에서 죄송합니다. 죽으셨는데. 아, 약간 짧았다. 아깝다. 하! 때릴 거지? 공류파의 취지에 맞게 카운터를 딱 때리고.
勝負あったな。悪いな、弥勒。俺は神楽を追うぜ。見つけたぜ、神楽。甲賀の紫根のかけらを返しやがれ。
이상하게 요즘은 옛날이랑 다르게 이렇게 말할 게 없었어.
の舞。道を変えるよ。わかりました。
바람의 상처! 바람의 상처! 일단 이거 부시고 봅시다. 아니, 뭐지? 뭐지, 이 버그는? 바람의 상처를 못 써. 역시 옛날 게임이라 그런지 이런 원큐야?
思ったよりやるじゃないか。勇者の舞。
왼발 피하고
勇者の舞。
받고. 내가 봤을 때는 코하쿠보다는 카라가 더 빡쳐요. 원거리 캐릭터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히 원딜부터 잡아야 되는 게 게임의 인지상정. 둘, 투, 투. 바꿔.
やるじゃない。
이거 쓰고, 자, 필살기. 아니, 이게 안 맞다니.
了解。だらしねえな。
다운돼 있으면 맞습니다. 금강창파, 바람의 상처, 바람의 상처, 바람의 상처, 필살기. 다 안 맞네. 괜찮아. 어차피 한 대 맞게 돼 있어.
勝負あったな。
아, 근데, 좀 명도 잔열파까지 쓰는 이누야샤 게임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나 개인적인 의견이야.
甲賀の紫根のか けら返して。
솔직히 명도 잔열파가 진짜 씹 간지야. 이 좀 콘솔로 이거를 좀 보고 싶은데, 뭐, 예제 옛날 만화라고 만화도 안 나오고, 아니 게임도 안 나오고 씁쓸하지?
勝負だ。
같은 흑발끼리 싸웁니다. 하지만 아니 궁수잖아요 님은. 근데 어떻게 검사한테 덤비세요? 아, 필살기를 캔슬시키다니 개고수였어.
この全ての力を止める。
사실 이누야샤는 거미 요괴가 아닐까? 굳이 바람의 상처를 쓰지 않아도 저런 게 가능한데?
蹴られぬ。
무빙 합시다. 어차피 얘 근접 공격, 화살 쏘는 것밖에 없어요. 투, 빡, 투, 빡, 투, 투. 칼이 안 변할 땐 주먹도 안 무기. 아, 방금 좀 멋졌다. 화살을 딱 칼로 베는데, 아니, 화살로 날 때리다니.
ここまでか。
하지만
けられぬ。
이 풍성충 같으니라. 한 번 더 갑시다. 풍성충은 용서할 수 없다. 요것은 커플룩을 맞추기 위한 이누야샤의 큰 그림. 이누야샤랑 다르게 발동 속도 엄청 느리네. 와, 다 캔슬돼. 역시 인간일 땐 너무 약하다는 건가? 찍어. 팍! 딱! 동생 미리 써놔! 아, 너무 느려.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잘 맞춰? 아니, 이거. 아, 이게 보니까 시계행을 잘 쳐야 되네. 반시계를 쳐야 되네.
こまでか。
그냥 시계행을 치니까 이거 따라잡네. 아. 어이. <clears throat> 뭐 원작에서도 뭐 백발백중의 무녀라고 나와 있었으니까 게임에서까지 그걸 반영하면 어떡해. 저걸 다 맞춘다고? 씹싹이잖아 그럼. 최강자 두 명이 지금 오셨는데 뭐 솔직히 나랑은 최강자라기보다는 그냥 명조리 기념이니까. 형님 아직 폭세야 없죠? 그러면 그냥 끝나셔야죠. 폭세야인가? 형 폭세야 있었어요? 근데 각성한 폭세야는 아니잖아요. 그쵸? 그럼 맞아야죠. 느립니다. 느려요. 형님 느립니다. 좀 더 연구해 오세요. 형 너무 느립니다. 좀 빨라질 필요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아니, 나보다 더 작은 검을 들면서 나보다 더 느리다니. 죄송합니다. 때렸다! 점프를 쳤으면 맞아야지. 보니까 아직도 왼팔이 없으신 것 같은데 뭐 그럼 맞으셔야죠. 촉딱 빡 촉딱 빡 하! 필살기를 쓰셨지만 저한테는 아니 이걸 맞아주시다니. 그냥 지금 일부러 맞아주시는 것을 아 봐주고 계셨네. 아 자존심 상해. 너 같은 인간 나부랭이한테는 필요 없다는 뭐 그런 겁니까? 아, 자존심이 좀 상하긴 했지만 그래요. 내가 형님의 큰 그림을 못 봤습니다. 역시 형님은 신데레시구만. 그런 의미에서 죽어라. 그냥 마지막까지 명줄이 너무 길더라고. 여기서라도 많이 맞고 가. 여기서 죽으면 아니, 이게 무적을 안 맞아. 하영아, 같이 때려줘. 그냥 안 맞았어.
ありがとう。
야, 시체에선 그만해. 그 매너 아니야. 그 매너로 게임을 해야지. 그러니까 나의 필살기가 계속 차냐? 왜 이렇게 빨리 차?
ありがとう。
좋습니다. 이래서 원거리 딜러를 탱커로 세워야 된다는 겁니다. 원거리 캐릭터 때리나 정신이 팔려가지고 그냥 지가 맞는지도 모르잖아. 바람의 상처, 바람의 상처, 바람의 상처, 바람의 상처. 받아라! 철사의 위력을. 아니, 붉은 철사를 내가 안 들었다고 해서 결기를 쓰다니, 이런 비겁한 녀석. 하지만 그것도 봉유파 앞에서는 의미가 없지. 근데 여기서 때렸는데 저기까지가 계시지? 아니, 원딜님 막타. 원딜님, 막타 지금, 막타를 때리셨는데, 이거 신고합니다. 이거 리포, 넣습니다, 이거. 아니, 원딜님이, 원딜님.
奈落を倒してなんだかほっとしちゃった。
마지막에, 막타를, 뺏겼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犬夜叉、出会った頃言ってたわ。
스토리 모드를 완료했습니다.
紫根の玉の力で完全な。
한 개 더 남아있고 그런 거 아니지? 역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犬夜叉、王に乱舞。
근데 이렇게 끝내기 좀 아쉬우니까
さあ、モードを選べ。
마따이를 좀 뜹시다.
バトルモード。
누구랑 뜰까?
거기 너 칠무에 한번 맞짱을 좀 떠봅시다. 아, 이 맵은 좀 그렇고. 맵이 한 게 안 열렸었네. 이게 적당할 것 같네. 사나이 아니야. 사나이라면 단판이지. 같은 검사끼리 한번 싸워보는데 칼이 좀 크시네요. 아유. 크다는 것은 느리다는 것을 의미하지. 몬스터헌터 월드에서도 대검이 가장 느리긴 한데 가장 아프기도 하지. 아니, 너무 느리잖아. 후딜이 너무 세. 태클이라도 배우지 그러냐. 이건 맞았다. 잘가. 승부가 안 되네. 너랑은 뭐라고 할까? 게임이 안 된다고나 할까? 아, 이건 또 이렇게 끝나니까 너무 좀 아쉬운데. 나 근데 이게 쓸 줄 모르는데? 뭐 라이벌이랑도 한번 붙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만 보면 너도 굉장히 나의 심계를 건드렸어. 어디서 감히 이 자식이 말이야. 너 근데 연장은 왜 들고 있니? 너 발밖에 안 쓰잖아. 발밖에 안 쓴다고 하니까 바로 주먹을 쓰는 이런 천부적인 녀석. 점프! 금강창 발을 지금, 아니, 살짝의 손을 노리고 바람의 상처 다가가서 이쯤에서 쓰면 맞아. 왜냐하면 너가 날 치기 위해서 공격을 준비하고 있을 타이밍이기 때문이지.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누야샤 오의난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뭐 덤으로
さあ、モードを選べ。
플레이 모드를 들어가서 기사약이나 보고 가세요.
能力なしで十分だぜ。
인간이냐 요괴냐, 그들의 전쟁이 지금 시작됐다. 뭐 그건 모르겠고 필살기 먹고 갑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상어 철저!